6월 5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비길 수 없는 예수 이름의 능력을 이해하십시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그것을 행하리니 이것은 아버지께서 아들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리라. 예수 이름은 비길 수 없는 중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비길 수 없는 이름의 능력을 이해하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1장 16절에서 19절에 주 예수님의 탁월하심을 강조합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다라고 말한 것에 주목하십시오. 이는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왕좌든 통치권이든 정사든 권세든 존재하는 모든 것이 주 예수님께 그들의 존재를 빚지고 있음을 이해합니다. 또한 에베소서 1장 21절 확대 번역본은 주 예수님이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시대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시대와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라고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종교적 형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특권이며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입니다. 예수 이름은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서 가장 위대한 이름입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기도할 때 예수 이름을 사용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소유하신 모든 것에 접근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그분의 권세와 신성한 능력으로 기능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당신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붙드시는 분과 자신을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예수는 하늘과 땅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모든 만물 가운데 만물을 붙드시는 권세와 신성한 능력 가운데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것은 형식이 아니며 특권입니다. 우리는 하늘과 땅에 있는 가장 위대한 이름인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함을 경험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이름의 권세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응답받는 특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을 사용하여 변화를 일으키고 이 땅과 사람들의 삶에 당신의 뜻을 세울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이 능력과 공급의 충만함 가운데 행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화평 하나님과 하나됨은 나의 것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케 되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머리시며 우리는 그의 몸입니다. 우리는 머리이신 예수님의 몸과 그의 살과 그의 뼈의 지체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떠한 자이셨듯이 나도 이 땅에서 그러한 자입니다. 형통은 나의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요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신 것은 나를 부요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부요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입니다. 부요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재물 얻을 능력과 지혜와 기회를 주십니다. 내게는 언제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과 기회와 만남을 잘 활용할 탁월한 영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부요를 사용하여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왕국을 확장하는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나는 시온에 속한 자로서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직접 손수 만드신 작품, 그분의 솜씨이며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놓으신 길을 따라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예정하신 사전에 계획하신 선한 일을 하고 그 안에서 그분께서 우리가 미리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좋은 삶을 살며 행하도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재창조된 거듭난 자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권세를 되찾으셔서 그 권세를 나에게 주시려고 나를 공동상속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내가 무엇이든지 말씀을 따라 보고 믿고 예수 이름으로 선언하면 모든 것은 그 이름의 권세 앞에 복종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내 삶을 다스리는 정복자입니다.
내게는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이 부어져 있고 나는 그 사랑으로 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였음이라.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사랑의 영이신 성령님과 함께 늘 사랑으로 행합니다. 나는 원수를 사랑하고 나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잘해주고 나를 천대하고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함으로 하늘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행합니다. 나는 어두움을 어두움으로 대하지 않고 빛으로 어두움을 몰아냅니다. 나는 빛 되신 하나님 아버지의 빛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내게는 그러한 사랑이 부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오래 참습니다. 나는 온유합니다. 나는 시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자랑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나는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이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나는 성내지 않습니다. 나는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나는 사랑하는 사람이므로 사랑으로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내게는 지혜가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나의 지혜가 되셨으므로 내 안에는 솔로몬보다 더한 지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바른 생각을 하고 바른 말을 하며 바른 선택과 바른 행동을 합니다. 나에게 미혹이란 없습니다. 나는 어두움 가운데 걷지 않습니다. 나는 항상 바르게 보고 지혜로운 결정과 지혜로운 행동을 합니다.